자, 오케이. 자, 다음 거 갑시다. 일단 바나나. 어, 바나나 가도록 합시다. 오케이. 자, 바나나 갑시다. Let's go. 일단 바나나고 뭔가 조금 기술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전혀 기술이 없을 것 같기도 한데, 야, 뭐야, 옆에 메테오 뭐야? <laughs> 화났니? 어, 일단은 요렇게 바나나. 어, 바나나 생김새는 어, 매우 흡사하게 어, 잘 만든 것 같아. 어, 바나나 같이 생겼어요. 자, 오케이. 자, 가봅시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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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와, 또 자기 머리 보호하는 것 봐. <laughs> 아니야, 그래, 나도 안전해. 어, 나도 안전해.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바나나가 변질됐네. 바나나 옆에 저기, 어, 뭐야. 꼭다리 떨어졌는데? <laughs> 바나나 옆에 마치 저기 곰팡이 핀 것 같은데? 어, 아, 고맙습니다, 구독. 옆에 곰팡이 핀 바나나 같은데? 처음 바나나였는데, 지금은, 뭐지? <laughs> 어, 일단은, 어, 바나나 가고 있고, 앞으로 바나나 가면서, 오기에. <laughs> 야, 짱구 이어서 지금 두 번째 연타로 지금 풍차 타니까는, 어, <laughs> 두 번째 연타로 풍차 타니까는 좀 어지럽다. <laughs> 원래 거의 뭐 부스트 쓰고 가잖아, 우리. 근데 풍차 타니까는, 어, 조금 어지럽다. 잠깐만, 옆에 있는 사람 인터뷰하자. 그 차, 그거, 그 앨런 머스크 그분, 저기, 그, 테슬라 차 맞나요? 어, <laughs> 저기 차주분, 어, 대답 좀 해주세요. 어, 맞나요? 어, 못 봤어요, 채팅. 다시 달려와서 말해주세요. 어. 어, 뭐라고 쓴 거야? 못 봤어. 차 뒤집혔는데? 어, 이따 여기서 확인하자. 어. 아, 맞아요? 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저기 옆에 그 멍멍이님. <laughs> 어, 멍멍이님 거 빨리 끝냅시다, 다음에. 어. 아까 보니까 저 컴퓨터인데, 어. <laughs> 멍멍이님부터 빨리 끝냅시다, 여러분들. 그 다음에 쭉 순서대로 큐트님, 모드님 쭉 하자. 어. 배 제일 많은 사람 누구? 잠깐만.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바나나 하고 있는데 <laughs> 딴소리 하고 있네. 자, 일단은 가봅시다. 오케이. 어, 멍멍이님이 일단 돌 다 부셔주고 있어. 어, 앞에 돌 다 부셔주는데 저거 뭐야? 왜 나무 밴드 왜 안 부셔져? 겁나 튼실한데? 어, 거의 우리 바나나, 바나나 배 소환한 거야 지금? <laughs> 멍멍이 소환한 거야? 거의 뭐 소환술 쓴 거 같은데? 와, 친구들이 다 부셔주고 있습니다. 앞에 어, 장애물을 <laughs> 대신 몸으로 받아주고 있어. 이 앞에 뭐야? <laughs> 라면 뭐야? 자, 여기 앞으로 가면서 이제 다음 맵까지 왔습니다. 오, 굉장히 멀리 왔는데 중요한 거는 맵이 싹쓸이가 됐어. 없어.
뭐야, 맵 다 싹쓸이 된 거 뭐야? 어, 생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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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긴다. 지금 생겼나 보다, 맵. 일단 도너츠 가면서, 오케이. 일단 다음까지 넘어왔고. 야, 이 배로 여기까지 살아서 왔어? <laughs> 아무리 저기 풍차라지만 이 작은 풍차로? 포탄 대신 다 맞아주고 있고, 친구들이. 어, 내 라면이 왜 저기 있니? <laughs> 어, 일단 앞으로 가면서, 어, 야, 여기도 싹쓸이 했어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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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누가 싹쓸이 하는 거? <laughs> 어, 누가 싹쓸이 하는 거? 아니면, 아니면 맵 리셋? 아, 진짜 저걸로 싹쓸이 하는 거야? 오, 신기한데? 오, 몇 명이 한 거야? <laughs> 어, 다 자기가 했다 그러는데? 어, 어, 일단은 앞으로 가면서 여기는 싹쓸이 안 되나요? 여기가 제일 오래 걸릴 것 같은데? 어, 일단은 쓸어주고 쓸어주면서 오케이.
The bee buzzed round the clock. The clock struck five.
야, 차 앞에 부서졌어. <laughs> 본네트 다 날라갔어. 야, 이 바나나로 도착을 하는구나, 결국에. 오케이, 오케이. 다들 고생했습니다. 몇 명의 도움으로. 어. <laughs> 그래도 나름 빠르게 왔어. 어, 장애물들이 사라져가지고. Hi guy, Roblox hacking team. My name is John. I will help you. Who got hacking? Who got hacking은 뭐야? 어. 다른 건 다 이해했는데 Who got, Who got hacking은 뭐예요, 여러분들? 어, 아, 바나나 홀쭉이 됐어. 그래도 저기 머리 그, 어, 마지막에 사라지고 안전하게 도착했네? 어, <laughs> 몇 명 도착한 거야? 자, 오케이. 일단 바나나, 어, 고생했고, 어, 바나나의 거의 모험급이었는데, 어. 어, 자, 오케이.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, 아, 그래도 오랜만에 이백이십오 원 벌었다. 어. <laughs> 마무리. 뿅.